안녕하십니까. 보험상품 분석하는 남자, 보험분석가 김효재입니다. 보통 보험상품은 굉장히 많은 정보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모든 걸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험 가입 설계서나 보험 상품 제안서도 너무 복잡하고 두껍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읽어볼 기회가 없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여러분들과 매월 정기적으로 특정 보험회사의 상품을 같이 함께 읽어보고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협생명 투스텝 종신보험에 대해서 저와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품 이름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상품 full name이 투스텝 농협 종신보험 해약환급 일부 지급형 무배당 이오공일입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제일 보험기간과 제이 보험기간 두 가지 보험기간으로 각각 다른 보험료를 측정하고 있기 때문에 투스텝이라는 말이 붙었고요. 여기서 종신보험이라 함은 주계약이 종신까지 보장이 되는 상품들을 주로 종신보험이라고 부릅니다. 해약환급금 일부 지급형이라는 말은 보통 보험상품 납입기간 동안에는 해지환급금을 적게 측정해놓고 상대적으로 그 보험 상품의 보험료를 낮추는 효과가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무배당이라는 거는 저축보험이나 이런 상품들 중에서는 보험 상품이 매년 수익이 날 때마다 고객들과 함께 배당을 하는 그런 sharing 형태가 있는데, 현재 있는 대부분의 보험사들의 일반 보장성 보험은 무배당으로 배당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상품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품의 맨 뒤에 나와 있는 이오공일은 보험 상품이 개정된 그 해와 그 월을 표기하는 방법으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개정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상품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금자 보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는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하기 너무 좋은 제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예금자 보호법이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현행 오천만 원까지 보호가 되던 예금자 보호 금액이 일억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렇게 되면 제일 금융권이 뿐만이 아니라 제이 금융권, 그러니까 보험회사와 저축은행들도 일억 원까지 예금자의 금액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안심하고 더 큰 금액의 보험 상품이나 더 큰 저축을 제이 금융권에도 가입을 할 수 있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예금자 보호고요. 보험회사도 제이 금융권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의 수혜 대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품의 두 번째 특징은 보장성 보험입니다. 보험 상품은 크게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을 나누는 기준은 납입보험료보다 만기환급금이 무조건 크다면 그 상품은 저축성 보험이고요. 납입보험료보다 만기환급금이 같거나 작으면 보장성 보험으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이 상품의 뒤에 있는 특징들을 살펴보면 환급률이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걸 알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장성으로 분류가 되는 건 해지 환급률은 상품을 구분짓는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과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 상품은 보장성 보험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금리 확정형이라는 표현입니다. 금리 확정형이라는 표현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보험 상품을 가만히 살펴보실 때 주로 보장성 보험에 해당되는 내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이내 이 점 칠오 퍼센트가 금리 확정이고 십 년 이후에는 이 점 칠오가 아니라 이 퍼센트가 금리 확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보장성 보험 중에 종신보험들이 금리 확정형이 고객에게 유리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청약 철회 기간입니다. 청약 철회 기간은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사항이 빨리 해당되면 그걸 적용하게 됩니다. 보통은 가입 시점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철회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보험증권을 교부받은 날로부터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만약에 경과가 됐다 그러면 삼십 일이 되지 않더라도 청약 철회 기간은 종료되게 됩니다. 다음은 보험 가격 지수입니다. 보험 가격 지수는 백 퍼센트를 기준점으로 백 퍼센트보다 초과가 되면 상대적으로 업계에서 그 담보가 비싸게 책정됐다라는 걸 의미하고, 백 퍼센트보다 낮다면 상대적으로 업계에서 그 담보보다 저렴하게 보험료가 책정된 걸 의미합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오 퍼센트로 일반적인 다른 사망보험, 종신보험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비싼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품은 사망보험으로서의 보험료 가격 경쟁력은 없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품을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른 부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해약 환급률입니다. 우리가 상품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삼 년, 오 년째 시점은 내가 납입한 보험료 대비해서 굉장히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해지 환급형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칠 년 시점이 되면 백 퍼센트라고 정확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칠 년에 백 퍼센트가 된다. 그러면 이 상품은 저축성 보험일까요? 아니죠. 우린 조금 전에 배웠듯이 칠 년 시점에 백 퍼센트가 되더라도 이 상품은 보장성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기 환급률이 아니기 때문이죠. 해지 환급률과 만기 환급률은 전혀 다른 거고, 마찬가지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을 구분하는데 관계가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상품은 해지 환급률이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유병자 보험과 간편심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분석하는 이 상품은 저희가 간편심사형, 그러니까 유병자 상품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유병자 상품은 보험회사가 최근에 병원을 다녀온 이력이 있더라도 심사를 유하게 해준다, 혹은 심사를 자동으로 통과시켜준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보험 상품 자체적으로 보험료 가격지수를 올려놓음으로써 보험회사의 리스크도 해지하고 고객들은 일반적인 보험 상품보다 조금 더 양호하게 보험 심사를 통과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유병자, 요즘 많이 가입하는 간편심사형으로 설계가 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상품에 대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계약 정보입니다. 어, 이 상품의 샘플은 만 삼십칠 세 남성으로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 정보를 보다 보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보험 나이 변경일입니다. 보험 나이 변경일은 육 개월마다 보통 측정을 하고 있으며 이 고객은 칠월 삼십일일자가 되면 보험료가 변동될 수 있다라는 걸 미리 예고하고 있습니다. 질병 같은 경우에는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서 보험회사가 생각하는 그 사람에 대한 질병 손해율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험료 변동이 육 개월마다 일어난다는 걸 의미합니다. 부지런한 담당자라면 육 개월마다 보험료가 변동될 수 있음을 고객들에게 안내하고 미리 대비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 옆에 나와 있는 건 직업 코드입니다. 이 직업 코드는 생명보험사하고 손해보험사하고 명확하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손해보험사는 직업을 일 급부터 삼 급까지 분류하면서 삼 급이 됐을 경우에는 주로 현장에서 신체적인 노동을 하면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갖고 있는 그런 직업군을 말해서 인수에 제한을 두거나 상해 재해 보험료를 높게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보험사는 특별한 직업군 몇 개를 제외하고 나서는 직업에 따라서 상해 재해 보험료를 구분짓지 않기 때문에 고위험의 직군을 갖고 있다면 손해보험사보다는 생명보험사의 보험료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정보를 살펴봤고요. 바로 밑에 계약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협생명의 투스텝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상품은 제일 보험기간이 삼 년으로 고정되어 있고 제이 보험기간은 총 납입 보험기간이 오 년이냐 칠 년이냐에 따라서 이 년, 사 년으로 나눠서 제이 보험 납입기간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제일 보험기간은 삼 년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거고 제이 보험기간은 그게 이 년이든 사 년이든 일 보험기간에 이십 퍼센트만 납부한다는 점입니다. 그게 많은 고객들과 그리고 일을 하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좋은 거리가 됐으며 삼 년이라는 제일 보험 납입기간만 어느 정도 납입이 끝난다면 그 이후의 납입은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상품이 더 인기가 있는 겁니다. 가입 금액은 육천오백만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주계약이 사망인 종신보험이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의미하고요. 손해보험사가 아니라 생명보험사이기 때문에 일반 사망, 즉 질병, 재해 모두를 포함한 일반 사망이 보험금이 육천오백만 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납입기간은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삼 년과 사 년으로 구분되었음을 알 수 있고요. 이 상품도 오 년이 있습니다. 오 년일 경우에는 제일 보험 납입기간이 삼 년, 제이 보험료 납입기간이 이 년으로 설정이 되겠죠. 백만 원을 삼 년 동안 납입을 하고 나머지 사 년 동안은 매달 이십만 원을 납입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특약 가입 내용입니다. 보통 이런 어, 종신보험일 경우에는 특약 가입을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이런 종신보험, 그러니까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사망보험이라는 부분도 있겠지만 환급률을 보고 고객들에게 제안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 특약보험료는 별도의 보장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약을 가입하게 되면 환급률이 저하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예전에 우리가 추적 육십 분이나 시사 고발 프로그램에 보험회사에서 이제 고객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약보험료 부분에 대해서는 금리가 고정되어 있지 않는 경우, 근데 그걸 홍보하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또 반대로 특약보험료 부분만 고정금리이고 주계약은 변동금리인데 특약 부분만 믿고 가입을 했다가 환급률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았던 그런 민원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을 하거나 함께 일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건, 이렇게 환급률을 장점으로 판매할 수 있는 이런 종신보험 상품들은 특약을 가급적이면 넣지 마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품에는 제도성 특약들이 좋은 게 몇 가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부분은 뒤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상품의 주계약 보장 내용입니다. 주계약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사망보험입니다. 근데 이 사망보험도 그냥 육천오백만 원이라는 가입금액을 그냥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로 나눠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보험료 납입기간 플러스 삼 년 이전일 경우, 보험료 납입기간 플러스 삼 년 이후일 경우 각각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험료 납입기간은 총 납입기간은 칠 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플러스 삼 년이란 얘기는 십 년 이내 사망했을 때 혹은 십 년 이후 사망했을 때를 분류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도 각각 둘 중에 큰 금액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사망보험금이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험료 납입기간 플러스 삼 년 시점 이전에 사망했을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기본 보험금 육천오백만 원 가입금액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미 납입한 보험료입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백만 원씩 삼 년을 냈기 때문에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이십만 원씩 사 년을 냈기 때문에 천이백만 원 수준, 그래서 합치면 사천팔백만 원인데요. 만약에 고객이 사천팔백만 원과 육천오백만 원 중에서 큰 금액을 사망보험금으로 바꿀 수 있다면 당연히 육천오백만 원이겠죠. 그래서 납입기간 플러스 삼 년 이내에 사망했을 경우에는 가입금액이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은 내가 납입한 금액보다는 무조건 큰 금액을 받을 수가 있는 게 사망보험금의 측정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보험료 납입기간 플러스 삼 년 이후에 사망했을 때는 조금 내용이 달라집니다. 기본 보험금 혹은 직전 월 계약 해당일에 계약자 적립액 곱하기 백일 퍼센트 그리고 이미 납입한 보험료 셋 중에 큰 금액을 받게 되는 거라는 이야기죠. 그럼 우리는 이미 납입한 보험료는 사천팔백만 원 수준으로 당연히 육천오백만 원보다 적기 때문에 제외됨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모르는 내용은 월 계약 해당일에 계약자 적립액이라는 표현입니다. 계약자 적립액이라는 거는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해약환급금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해약환급금 곱하기 백일 퍼센트, 그러니까 그 시점의 해약환급금, 당연히 이 상품은 환급률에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해약환급금의 백일 퍼센트, 그러니까 원금보다 당연히 높고 육천오백만 원보다도 넘어서는 시점이 칠 년만 넘어가면 넘기 때문에 십 년 시점이 넘어서 사망한다면 무조건 해약환급금이 전체 금액보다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될 점은 이런 겁니다. 손해보험사에도 사망을 담보로 하는 특약들이 있습니다. 손해보험사는 생명보험사처럼 주계약을 가지고 이렇게 종신 형태의 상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특약을 넣어놓고 거기에 사망보험이 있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험사는 해당 담보의 사망보험금이 나가고 나머지 담보들의 특약이 소멸되면서 해지환급금도 같이 더 나가는 구조인 거고요. 생명보험사의 종신보험은 주계약 사망보험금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 기납입보험료 혹은 가입금액 둘 중에 큰 것만 나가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손해보험사와 섞어서 설명을 하다 보면 혼란이 있을 수 있어서 손해보험사는 그 특약에 대해서 보험금이 지급이 되고 나머지 특약들이 소멸되면서 해지환급금도 일부 추가로 발생된다라는 부분은 손해보험사 사망의 좋은 점이고요. 대신에 생명보험사는 둘 중에 큰 것만 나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사망은 생명보험사로 준비해야겠죠. 그 이유는 생명보험사가 사망 보장 범위가 일반 사망으로 가장 넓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해지환급금 예시.